살짝 이렇게 옆으로 돌아서 이파리도 한번 만져볼래요? 뒷모습.
어.
<laughs>
이거 그거 밀착 취재. 어디 가시죠?
돌담에 앞에 찍으러요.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국어책 읽기. <laughs>
<laughs>
마음에 들어요?
네.
고생했어요, 다들 오늘.
감사합니다. 다들 고생하셨어요.
고생하셨어요.
너무 약간 새로운 경험이었고 재밌었어요. 다음에 하면 더 잘할 것 같아요.
이런 사진 찍는 거 처음이어가지고 조금 어색하긴 했는데 그래도 재밌었어요.
더 잘 찍어드릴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각자 소개해 보실래요? 누구세요?
저는 후마린입니다.
저는 갸루 미미입니다. 앙.
너무 좋아요.
옷이 마음에 듭니다. 기분이 좋아요.
아까처럼 이렇게 한번 하고 까딱 한번 살짝 해볼까요? 오케이.
너의 옷이 날아요. 네가 좋아하는 옷이
せーの, 아마의 와타아메.
아마의 와타아메. 안녕하세요, 와타아메입니다.
안녕하세요, 와타아메입니다. 안녕하세요. 와타아메에서 리더이자 오션블루를 담당하고 있는 코마리입니다. 네, 제가 MBTI가 INTJ인데 여기서 I가 90% 정도 돼가지고 엄청 집순이에요. 그래서 약간 하루 일과를 마치고 디저트 같은 걸 사가지고 집에서 게임하거나 유튜브 좋아하는 거 보는 게 좀 삶의 낙인 것 같아요. 네, 제가 좋아하는 거는 일단 노래 부르는 걸 좋아하고 좀 장르 같은 경우에는 J-pop 많이 부르고요. 뭐 평소에는 운동을 하거나 뭐 게임을 하거나 제가 전공이 디자인이라 그림 그리거나 그런 거를 좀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제가 INTJ라 그런가 집에서 좀 바쁘게 이것저것 하는 편인 것 같아요. 네, 저희 와타아메 이번에 굉장히 다들 열심히 준비를 했는데 다들 좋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저희 많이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와타아메에서 갸루핑크를 맡고 있는 미미입니다. 제 MBTI는 INTJ인데요. 제가 T 성향이 높아서 무뚝뚝하단 말을 많이 듣지만 좋아하는 사람들에겐 F가 되려고 노력 중입니다. 저는 맛집에 가는 것과 예쁜 카페에 가는 것을 좋아하는데요. 제가 홍대 근처 맛집도 많이 알고 있으니까 저한테 먹고 싶은 음식이 있으면은 다 물어봐 주세요. 그리고 예쁜 카페도 많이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약간 반전 매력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저는 당구 치는 것을 좋아합니다. 3구 대대를 좋아하는데 자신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도전해보세요. 앞으로 열심히 활동할 테니까 예쁘게 봐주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만관부 만관부 귀엽고 예쁘잖아 만관부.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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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드디어 오늘이야.
기다려온 우리의 첫 무대, 모두가 나를 바라보길 원해. 만관부 빛나는 조명
얼마 안 남았죠?
네.
이제 가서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잘해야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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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습 많이 했으니까 각자 어떻게 기분, 지금 기분?
아, 실감이 안 나고 일단 그냥 빨리 해보고 싶어요.
너무 떨리고 심장이 터질 것 같은데 잘 하겠습니다.
목소리가 떨리는 것 같은데.
떨리는 것 같아요.
화이팅!
네, 잘 준비하시고 자, 무대에서 봐요.
네. 들어가요.
우리가 함께 만들어가는 이 순간 신나는 리듬에 몸을 맡겨. 만관부 하나 둘 셋 소리 질러봐. 우리의 이야기가 시작돼. 서로 하나 되어 함께 노래해 즐겨보자. 함께하는 이 순간이 영원히 기억될 수 있도록 만관부 나의 목소리 들어줘. 걱정하지 마, 나 혼자가 아니야. 너와 내가 하나 되어 함께 만들어가는 이 무대, 이 순간이 영원히 기억될 수 있도록. 만관부 만관부 귀엽고 예쁘잖아. 만관부 예쁘잖아 만관부.